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구십칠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형 집행 스물여섯 번째로 집행하고 땡이었거든요.
그죠?
어, 그때 어, 땡이었는데 네. 지금 이제 뭐 사형 관련돼서 요즘에 각종 그 흉악 범죄가 계속 일어나니까 국민들 여론이 팽배했어요.
네.
사형수 집행, 사형 확정인이라고 그러죠. 요즘에 사형수라고 안 하고.
네.
사형 확정인들 오십 몇 명, 오십구 명인가 있죠 지금.
오십구 명이요.
어, 얘들 그냥 그대로 우리 세금으로 밥 먹이면서 저 그러고 있으니까 일 저질러도 죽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고 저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게 국민 여론이에요, 사실.
음.
어, 뭐, 어, 그런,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얼마 전에 지난주인 것 같아요. 그 법무부 장관이 에, 사형 집행 시설을 가진 그 교도소에다가 어, 지시사항을 하나 내려보냈어요.
네. 네.
어떤 지시사항이냐면 아직까지 사형제도는 존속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법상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사형 그 시설, 그러니까 넥타이 공장 그 시설 유지를 제대로 하라고, 그게 저 방치하지 말고 정비하라는 거예요.
네네. 음. 음.
사형장도 좀 닦고 청소도 해놓고 하라는 거예요.
음.
언제 유지되고 있으니까 사용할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 비슷하게 풍긴 거지.
뉘앙스네요. 예, 현재는.
뉘앙스죠.
예, 현재는.
어, 이제 이러다 보니까 야, 이거 사형 집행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음.
아마 짐작컨대 사형수 오십구 명 요놈들은 이 말 듣고 그날 저녁에 잠은 못 잤을 거예요.
일단 못 잡겠죠, 다.
예?
음, 네, 다 못 잡겠죠.
새벽에 갑자기 조용히 나오라고 부를까 봐.
음.
원래 새벽에 조용히 불러서 데리고 가고 매달, 매달잖아요.
네.
어, 이제 그래, 그랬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네 군데서 하거든요. 서울구치소, 그 다음에 부산, 대구, 대전.
부산. 네, 대전. 네.
서울, 부산, 대구, 대전 네 개 교도소에서 어, 사형 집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거기 뭐 장관이 지시했으니까 청소 싹 하고 기름도 칠하고 했겠죠.
그러겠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뭐 흉악 범죄자들한테 사형제도가 여전히 존속되고 있다. 니네 까불지 마.
음.
이런 메시지를 보낸 게 아니냐. 이제 이런 말들이 있어요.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음, 저도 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어, 여, 법무부 장관이 뭐 국회라든지 이런 데 나와가지고 계속 그 얘기 했거든요.
그죠? 예.
어, 사형 집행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그 질문이 있을 때마다 어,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했어요.
예.
사형제도는 외교적 문제에서 굉장히 강력하다.
예.
아, 외교 문제가 야기될 수 있다. 강력하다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사형을 집행, 집행을 하게 되면 유럽연합하고 외교 관계가 단절될 수도 있다.
네.
이런 식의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다음 조치가 뭐였냐면, 어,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 그, 저 정부 안으로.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법무부에서 올린다는 얘기죠.
네.
어, 그런, 그런 거 하겠다. 이렇게 지금 일 년의 수순을 밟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외교 단절되니까 하기 어렵다.
음.
그거 대안으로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 그 입법, 입법 발의하겠다. 뭐 요 얘기가 나온 게 답이죠, 사실은. 근데 음,
그게 말, 말장난 아닌가 싶어요, 저는. 저 이런 말씀 죄송한데.
말장난이죠.
왜 그러냐면 그 사형을 집행한다고 해서 외교가 단절된다? 그런 거 없어요.
그, 그 부분은 그, 아, 예, 영 교수님 얘기, 예.
네, 왜 그러냐면 미국의 전체 주의 절반이 사형을 지금 집행하고 있고 최근에도 세계주가 집행을 했는데 미국하고 단절했어요?
음, 음, 음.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예, 나도 이, 이 부분은 유럽연합하고 외교 관계가 단절될 수도 있다는 얘기는 저는 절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예, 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건 아니에요. 예, 예, 그거는
아, 미국은 스물여섯 개 주가 집행해요.
예,
어, 스물여섯 개 주가 지금 저 사형 집행하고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일본은 그러면 단절됐나요?
일본도 이번에 했잖아요.
일본도 오음진리교 뭐 했잖아요.
네, 예, 네.
그 다음에 중국은 여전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나라들하고 다 단절하겠네? 뭐 한국은 특별히 달라서 하면은 단절되나요?
그러니까 뭐 한 장관님의 의견이라기보다는 그쪽으로 얘기한 사람이 많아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내용도 얘기하신 것 같은데 따다라 하신 건데 타당성은 없다고 봐요, 저도.
그냥 그대로 따다 한 건데 사실은 그, 그 타당성이 없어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아니, 차라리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어, 일본처럼요. 음. 일본, 일본처럼 정말 도저히 오음진리교 아사하라 같은 놈 놔주면 안 되잖아요.
네,
도저히 이놈은 그냥 사형집행 안에서는 안 될 놈들이라고 판단이 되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유영철이 같은 놈들, 어?
음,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 저, 강호순이 같은 놈들. 이런 놈들은 흉악범이잖아. 이런 거는 별도로 관리해서 집행해버리고, 일본, 저 사형은 여전히 때리라 이거예요.
그렇죠.
사형 제도가 법에 존속하는 한은.
예, 예, 음,
어, 일벌백계 차원에서 사형이라는 그 어떤 심리적 부담을 줄 필요가 있다는 상징적 의미에서도.
네,
그리고 일반 사형 확정인 같은 경우는 좀 그, 그쪽 유럽연합이라든지 이런 데하고 스탠스를 좀 맞춰주는 형태로.
예, 예, 예,
어, 그렇게 가고, 저 정말 쓰레기들 이거.
음.
흉악범들 이런 것들은 그 선별적으로 융통성 있게 사형 집행도 해주고, 저는 이렇게 운영해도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법무부 장관이면 저는 그렇게 하겠어요.
이게 우리나라가 아시겠지만 그 형법이 너무 오래전에 만들어져 가지고 그 쉽게 얘기하면 오륙십 년 전에 사회적 관념이 지금 형법 죄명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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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교수님 최근에 바뀐 거지만 남성을 대상으로 성폭행하는 거 옛날엔 강제추행밖에 안 됐잖아요.
강제추행했지. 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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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옛날에 남자를 어떻게 성폭행하냐 이런 개념이 있으니까. 그리고 최근에 없어진 간통죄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이혼 사유지만 그거 가지고 뭐, 뭐 교도소에 집어넣는다 이것도 그 당시에는 맞는 지만 지금 안 맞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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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인 같은 경우도 교수님 말씀하고 좀 일맥상통인 게 우발적으로 하거나 열이 받아서 이제 실수로 한 살인 같은 게 뭐 이십 년 전후 나오는 형량이 있겠죠.
음, 음.
그건 그거고 열 명 막 일곱 여덟 명을 죽인 사람을 살인죄라는 죄명 안에 같이 집어넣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스무 명씩 저 토막내고 말이야. 음,
지금 제가 볼 때는 법 집행기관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교수님 그 미국에서 그 사, 사형 집행하는 게 이십육 개 주라며요.
음, 스물여섯 개.
그 주들 보면 절대 다수가 일 급 살인, 이 급 살인, 심지어 삼 급 살인까지 구분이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 급 살인 같은 경우는 얘는 죽여도 돼.
음.
이런 방식으로 거기도 이제 정리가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죠.
살인 등급을 먹, 먹이자는 얘기죠.
살인 등급이 없는 상태니까 뭐 이십일 명, 그 소위 말하는 그 얘기 했대잖아요. 유영철이 뭐 이십일 명 죽이나 뭐 세 명 죽이나 한 명 죽이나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살인죄에 대해서 이거 전반적으로 교수님이 화두를 던져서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건데 살인죄도 이제 지금 등급을 나눠갖고 얘는 그냥 무조건 사형이야 이런 식의 지금 완전히 악질적인 애들 지금 정리해놓고 그다음에 아닌 애들 같은 경우는 뭐 삼십 년이든 가석방은 종신형이든 이렇게 때려버리고 이렇게 정리를 해야지 이게 지금 정리가 안 되니까 사, 사형에 있어도 정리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음, 음. 그건 굉장히 저도 그 동의해요.
예.
지금 염 교수님 얘기하는 이제 미국 살인처럼 일 급 살인이냐 이 급 살인이냐 사, 살인도 등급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정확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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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등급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네.
공식적으로 등급은 안 매겨.
음.
그런데 우리나라도 죄질불량이라는 개념으로 해요.
그렇죠, 그렇죠.
이를테면 가중인자, 감경인자 요거를 결정해가지고 이제 가중인자, 감경인자로 등급은 안 매기지만 그렇게 하거든요.
예. 네, 예. 음.
근데 문제는 일 급, 이 급, 삼 급이라는 게 법으로 명시돼 있으면 거기에 딱 귀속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 등급이 안 매겨져 있으니까 판사가 자의적으로 해요.
음. 네.
이거는 가중인자 인정해주고 이건 감경인자 인정해주고 속된 말로 오로지 판사만이 자의적으로 판단하게 만들어 놓은 구조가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교수님 그것도 아시겠지만 그것도 미국을 보면 살인은 살인이에요.
어. 음.
그거에 대해서 명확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이 사람을 죽인 거에 대해서 살인죄명을 빼주는 경우도 없어요.
음. 음.
왜 그러냐? 과실치사가 대표적으로 미국에서 보통 삼 급 살인에 해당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지.
예, 과실치사예요. 사실 우리나라 법으로 하면 실수로 사람을 죽인 건데 어쨌든 살인의 삼 급이란 말이에요.
음. 살인은 살인인 거지.
예.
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살인은 살인이라는 거지.
예, 치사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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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법이 이게 이게 사, 사회 바뀐 거 안, 못 따라가는 거예요.
음.
교수님 말씀대로 이게.
음. 이게 문제 있어요.
예,
뭐, 어, 이제 뭐 사형 관련돼 가지고는 뭐, 어, 흉악범은 사회로부터 영구히 격리한다는 그런 측면에서 옳다.
예, 네.
어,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위헌적인 요소가 있고 인권 침해적 성격이 강하다 그랬는데 저는 이 뒷부분에 인권 침해적 성격 이거는 그놈이 죽인 그 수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인권은 뭐예요 그러면?
아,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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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은데. 예, 뭔 인권이야. 그 스무 명, 열 명 인권 뭐냐고. 죽은 사람들.
그, 그, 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들이 피해를 안 당하니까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좀 약간의 융통성을 발휘해가지고 흉악범하고 일반 사형 확정인하고 구분해서 집행하려면 좀 하고, 아마 그러면은 유럽연합에서도 이, 이 부분 가지고 시비 못 할 거예요.
네. 아, 우리나라 나쁜 놈 우리가 처벌하겠다는데 뭐라고 그러냐고.
아, 왜, 왜, 그, 그 명백히 주권 국가인데, 뭐, 음, 아, 뭐 유럽하고 우리가 무슨 그, 왜 저, 저거 안 하면 우리나라 망하나요?
예, 예, 예. 눈치 보고 그래.
그리고 이유에서도 주, 예.
아, 그리고 이유에서도 그런 생각 하지도 않을 거고.
중국에다가 오십 그램 이상 필로폰 같은 거 소지하면 사형이잖아요.
음.
바로 삼 일 내에. 그거 얘기한 적 있어요? 없잖아요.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일단 사형 대기수가 오십구 명인데 요 말만 하고 좀 마무리할 건데 교수님, 제가 교도관분들 교육을 하러 가잖아요. 음. 근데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골 때린대요. 이 사형, 이 사형 대기하는 애들이.
그럼 이 새끼들 뭐 그 거의 거의 깡패야, 깡패. 교도소 깡패.
예, 예. 나는 어차피 이 이상 형이 없으니까 뭐 추가 떠도 관계없으니까 막 교도관한테 욕하고 막 주먹질, 예, 예, 막 주먹질하고 민원 제기 막 한 달에 삼십 개씩 하고 아주 환장한대요, 아주.
음. 그, 교, 교도관 팔 부러뜨리고 그런 새끼들 나오잖아요. 음. 음. 집행할 건 집행해야 되는데 하여튼 뭐 저 법무부 장관이 어떤 의미로 사형 집행시설을 점검하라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일종의 저는 뭐 충격요법 정도로 받아들입니다.
예. 음. 음. 아, 진지하게 만약 집행하신다면 정말 멋있는 분이고요.
그런데 청소 잘해가지고 해줬으면 좋겠어요. 좋기는.
네, 네.
이왕 만들어 놓은 시설 잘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다 국민 세금으로 만드는 건데.
그렇죠. 예. 네, 네.